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, 바이크잇슈 김 대표입니다. 오늘은 정말 보기 힘든 바이크이죠. 이 모델의 명칭은 야마하에서 출시한 와이지에프 알원, 그 중에 M 모델입니다. 그래서 우리가 알원은 많이 보겠지만 이 real M, 진짜 찐 M은 너무 보기 힘든데요. 일단 이 알원 같은 경우에 일반 모델하고 다르게 전자장비도 많이 장착이 되어 있고, 특히 올린즈 전자 포크가 장착이 되어 있어서 이런 점들이 많이 다르고, 또 페어링 같은 경우도 리얼 카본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일반적인 알원하고 다르게 신차값도 다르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특히 아크라포빅 풀배기 머플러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. 구조 변경되어 있고, 또 요즘에 이 풀배기 구하기 굉장히 힘든데 특히 이 알원 같은 경우에는 풀배기 구하기가 하늘의 별따기입니다. 또 십팔 년식이지만 이십 년도에 등록을 해서 음, 컨디션도 실물로 보시면 굉장히 좋고, 또 이 M에 걸맞게 포스까지 넘치는 바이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 바이크 같은 경우에는 또 저희 앞으로 명의 이전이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사용검사 하시는 불편함 없이 명의 이전으로 깔끔하게 등록을 하시면 됩니다. 결론부터 말씀을 드릴게요. 이 바이크는 이천십팔 년식이고 최초 등록은 이천이십 년도에 했습니다. 사고 없는 무사고 무슬립 바이크이고 주행거리는 삼만 육천 킬로미터대 주행을 했습니다. 판매하는 금액은 천팔백삼십만 원에 판매를 하고 있고요. 이 바이크가 판매 완료되면 밑에 제목에 제가 계약 중이나 판매 완료로 변경을 하니까 구매를 원하시는 분은 반드시 제목을 확인하시고 연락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또 저희가 유튜브 광고에 올리지 못한 바이크도 많이 있기 때문에 밑에 댓글에 들어가시면 저희 홈페이지 링크가 있습니다. 거기 들어가시면 광고 예정인 바이크도 많이 볼 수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고요. 저희가 유튜브 광고 올리기 며칠 전에 홈페이지에 먼저 올리니까 조금 더 빠르게 구매를 할 수 있습니다. 또 여러분이 타고 계시는 바이크 매입대차와 일반 매입도 가능하니까 제 핸드폰으로 연락 주시면 제가 빠르게 견적을 드리겠습니다. 자, 그럼 알원 M의 영상을 시작하겠습니다.
기본적인 제원은 화면에 표시를 해드리겠습니다. 자, 이 알원 같은 경우에는 옵션이 굉장히 많이 장착이 되어 있죠. 기본적인 옵션도 좋고 또 추가된 옵션도 좋아서 하나씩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. 일단 이 전면부 포크 쪽은 앞뒤로 다 Öhlins 포크 들어가 있고요. 전자식입니다. 또 레이싱 포크가 전면부 쪽은 들어갔기 때문에 이 바이크가 트랙에 정말 특화된 바이크라고 보시면 됩니다. 개발할 때부터 그렇게 만든 바이크이죠. 또 최소한의 무게도 줄이려고 이렇게 보시면 리얼 카본이 순정 나올 때부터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. 앞쪽, 옆쪽 이런 카본 차대도 좀 섞여 있고요. 전면부 보시면 전체에 또 이제 카본이 많이 들어가 있어서 아주 미세한 차이로 경량을 많이 노력을 했습니다. 또 뒤에 리어 캐노피도 순정이고 요거는 지피에스 장치예요. 이 바이크 같은 경우에는 또 지피에스가 있는 바이크여서 주행할 때 이 전체적으로 학습을 또 하고 기록을 합니다. 이 바이크 자체적으로. 특이하죠. 또 아크라포빅 slip-on 아니고 풀배기입니다. 저희가 구조 변경된 거 더 확인하고 가져오기 때문에 전혀 문제 없고요. 이제 머플러는 silencer가 껴져 있기 때문에 배기음도 풀배기지만 너무 크지 않으면서 딱 좋은 배기음을 가지고 있습니다. 또 알원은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또 크로스 플레임 방식이기 때문에 엔진 배기음이 일반적인 일본 사기통하고는 완전 달라요. 어, 약간 바이크로 비교하자면 또 이제 아프릴리아 알에스브이포나 두카티의 브이포 엔진과 거의 소리가 비슷합니다. 엔진은 같진 않지만 엔진 점화 방식이 다르기 때문에 좀 특이한 배기음을 가지고 있죠. 제가 배기음은 잠시 후에 또 들려드릴게요. 알원은 또 전면부가 알식스도 그렇지만 디자인이 참 전면부가 아주 깔끔하면서 세련된 디자인으로 나왔습니다. 또 하단부 추가된 옵션으로는 나지에다 가드 다 되어 있네요. 오일 쿨러하고 네, 그리고 이제 길레스 툴링 제품으로 핸들 밸런스와 조절식 레버, 백스텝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프레임 슬라이더는 이런 쇠로 된 재질로 되어 있어서 전 처음 보는 제품인데 엄청나게 견고해 보이네요. 넘어져도 아우, 바이크 다 지켜줄 것 같습니다. 또 좌우로 지비레이싱 엔진 케이스 장착이 되어 있네요. 또 사이드 확장 스탠드 키트 되어 있고요.
또 knee grip 패드, 탱크 패드 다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. 또 사소한 거지만 여기 카본 차대 쪽에 보면 이렇게 알엔지 음, 기스 방지할 수 있는 이런 제품도 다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카본 차대는 풀식스 제품인 것 같습니다. 스티커 붙어 있긴 한데 어, 이렇게 카본으로 카본 차대 되어 있어서 확실히 고급스러운 모습을 볼 수 있네요. 또 도미노 그립 장착되어 있고 여기 보시면 이제 카본 스티커예요. 여기는 스티커로 이렇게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에스피폼 거치대, 음, 또 전원 포트 장착이 되어 있어요. 또 키도 가장 중요한 게 블랙 키 두 개와 레드 키 다 있어요. 그래서 레드 키가 있어야 야마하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더 값어치가 올라가죠. 또 계기판 한번 보시면 quick shift와 다 나오고 모드 변경도 다 가능하고요. 또 뱅킹각도 바로바로 나오기 때문에 주행하면서 바로바로 또 얼만큼 누웠는지 알 수 있습니다. 또 블랙박스는 이노브 제품으로 앞뒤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. 또 이 바이크는 에이비에스 티씨에스 기본으로 들어가 있고 wheelie control도 들어가 있습니다. 제가 배터리 옵션도 순정 상태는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야마하 홈페이지 들어가시면 자세하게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. 제가 설명드리는 것보다는 또 야마하에 잘 나와 있어서 거기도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이번엔 정비 내역 살펴보자면 음, 일단 점화 코일, 점화 플러그 교체했고 또 엔진 오일도 교체되어 있습니다. 또 앞뒤 타이어도 교체하고 많이 주행하지 않아서 아직 오십 퍼센트 정도는 남아 있습니다. 삼만 이천 킬로미터대 교체했는데 지금 사천 킬로미터 주행을 했어요. 그래서 아직 한참 남아 있고 올 시즌은 무난하게 탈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또 이제 십칠 년식 이후로는 개선된 엔진이기 때문에 구형 버전하고 다르게 엔진도 이제 시동도, 시동성도 훨씬 좋고 다른 게 많이 개선이 되어 있습니다. 바이크 이슈에서 고객님들께 네 가지를 약속해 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로는 바이크가 입고가 되면 제가 직접 시운전을 해보고 정비할 곳과 소모품 교체할 곳은 저희 정비센터로 입고를 해서 완벽하게 수리를 마치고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. 두 번째로는 사용검사와 정기검사가 신설되었는데요. 저희가 판매하는 바이크들은 모두 저희 앞으로 명의전을 완료해서 기존과 동일하게 사용검사 없이 등록이 가능합니다. 그리고 번호판 같은 경우에는 구매하시는 분이 바이크를 받으시면 이제 등록하실 때 변경 신고서라는 게 있어요. 그래서 이거를 작성하고 등록하시면 번호판도 그 지역 번호판으로 교체가 가능하니까 문제없이 등록이 가능합니다. 또 정기검사 같은 경우에도 저희는 가지고 오는 바이크가 불법 튜닝된 바이크 자체가 없습니다. 또 구조 변경이 되어 있을 경우에는 신고필증에 구조 변경 사항을 제가 반드시 확인하고 가져오기 때문에 나중에 정기검사가 돌아와서 검사를 할 때도 문제없이 정기검사까지 가능합니다. 또 세 번째로는 엔진, 미션, 주행거리, 사고 유무를 한 달 이내 천 킬로미터까지 보증을 해드리고 또 저희가 보증서를 작성해서 발급을 해드리니까 더욱더 믿고 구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 번째로는 업계 최초로 안전배송제라는 것을 시행을 하고 있습니다. 고객님이 계신 곳 어디든 계약금만 입금을 해주시면 저희 직원이 바이크와 서류를 가지고 방문을 합니다. 그래서 바이크는 육안으로 점검을 하시고 잔금을 해주시면 되니까 아무래도 구매하시는 분이 마음 편하게 구매를 할 수 있습니다. 대신에 제주도는 불가능하고 또 카드 결제 하시는 분들은 카드 결제하시는 금액만큼은 미리 결제를 하고 내려가야 되니까 이 점은 유념을 해주시고 또 탁송비는 별도이기 때문에 이 점도 유념해 주시고 연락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입고하면서 꼼꼼하게 검수를 마친 상태입니다. 사고 없는 무사고 무슬립이고 꿍은 있는데 꿍이 티가 안 나는 꿍이에요. 다행히. 이런 비싼 바이크에 기스 있으면 속상하잖아요. 그래서 꿍이 보니까 엔진 케이스 쪽에 살짝 밑에만 이렇게 요 정도만 티가 나서 이거는 갈아 끼면 티가 안 나기 때문에 다른 곳은 전혀 지장이 없습니다. 사용감은 물론 있지만 바이크 상태는 엄청나게 깨끗한 상태예요. 또 미러 같은 경우도 살짝 어디 벽에 긁힌 자국만 있는데요. 음, 이 정도는 데미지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기 때문에 컨디션이 굉장히 좋습니다. 실물로 보시면 아마 음, 깜짝 놀라실 거예요. 그만큼 깔끔하고요. 컨디션 상태가 관리가 참 잘 되어 있어요. 자, 이제 알원엠의 배기음을 들어보실 건데요. 일단 이 바이크는 풀배기고 또 이 알원 같은 경우에는 일반적인 사기통하고 다른 방식입니다. 인터넷 검색해 보시면 나올 거예요. cross plane이란 방식이어서 점화 방식이 일반적으로 조금 달라서 우리가 아는 사기통 배기음이 아닐 거예요. 그래서 들어보시면, 들어보시고 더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.
네, 어우, 괴물 같은 <laughs> 바이크네요. 엔진 소리 들어보시면 우리가 아는 사기통들은 그냥 웅 하고 나잖아요. 근데 이 바이크는 브이포나 이제 알에스 브이포, 두카티 브이포 같은 배기음이 납니다. 방식은 다른데 이 터지는 방식이 좀 달라서 굉장히 특이한 배기음을 가지고 있죠. 그래서 알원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바이크만 고집할 만큼 또 매력이 있는 배기음입니다. 특히 이 바이크는 풀배기이기 때문에 순정 또 머플러하고 다른 그런 또 높은 배기음을 가지고 있죠. 그래서 들어보시면 이제 잡소리도 하나도 없고 클러치방 소리는 원래 나는 바이크 소리니까 이런 점 빼고는 컨디션이 굉장히 좋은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. 네, 알원엠의 영상을 보셨는데요. 한번 보시니까 어떠신가요? 네, 맞습니다. 이 알원은 특히 M은 구하기 굉장히 힘들고 또 이렇게 개선된 엔진은 특히 더 없기 때문에 희소성이 있다고 보시면 되는 바이크입니다. 또 이 바이크는 저희 바이크 이슈에서 엔진 미션, 주행거리, 사고 유무를 보증을 해드리고 또 저희가 자체적으로 보증서를 작성해서 발급을 해드립니다. 그래서 더욱더 믿고 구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또 여러분이 타고 계시는 바이크 매입대차와 일반 매입도 가능하니까 제 핸드폰으로 연락 주시면 제가 빠르게 견적을 드리겠습니다. 지금까지 바이크잇슈 김 대표였고요. 제 영상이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